중도 퇴사자를 연말정산하는 방법을 배울게요. 방금 봤듯이 2월 달에 이렇게 입사했던 최대리가 있는데 이 사람의 세금이 얼마인가 잘 봐요. 21만 0960원 냈잖아요. 한 달 동안에. 잠깐만 적어 놓을게요. 210960원의 세금을 냈어요. 그런데 3월 달에 퇴사하겠대. 그러니까 3월 달 월급 받고 퇴사하는 거야. 자, 그러면 중도에 퇴사하겠다고 그러면 사원 등록 메뉴에 들어가서 퇴사 일자를 입력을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2018년 3월 말일자로 월급 받고 나간다. 3월은 1, 2, 31일까지 있죠. 또는 뭐 3월 25일 날 나갔다고 상관없고 이렇게 쳤다 칩시다. 그럼 이제 퇴사 직원이라고 뜨고, 자, 그러면 무슨 일을 해야 되는가? 자, 급여를 입력해야 되겠죠. 3월 달도 줄 거니까 3월 쳤어요. 25일자. 전월 데이터를 복사 안 하면 다시 쳐야 되니까 복사할게요. 자, 그러면 똑같이 2월 달하고 똑같이 입력이 다 됐어요. 얘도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이제 얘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배우려는 게 간혹 우리가 제일 뒤에 배우는 게 연말정산인데 지금 중도 퇴사자가 생기면 연말정산을 어떻게 하느냐를 지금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교재에는 없지만. 중도 퇴사자 연말정산 잘 보세요. 일단 첫 번째 퇴사일자 입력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급여를 지금 복사받았잖아요. 엔터키 쭉 치면 2월 달에 하고 똑같은 거야. 아무 변화가 없잖아. 왜냐하면 복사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다시 한번 쳐줄게요. 400 이렇게 치면 이렇게 내려갔다가, 자, 요 바로 소득세 자리를 지나갈 때 조그만한 창이 떠요. 이게 뭘 하라는 거냐면 중도에 퇴사하는 사람은 퇴직한 달에 급여를 지급할 때 연말정산을 해야 돼요. 그걸 하라는 거야. 지금 이거 잘 이해 안 돼도 돼요. 제일 뒤에 가서 할 게 맨날 이거니까. 즉 중도 퇴사자가 생기면 아, 퇴직한 달에 급여를 지급할 때 연말정산을 하는데 일단 사원 등록 메뉴에 퇴사일자를 입력을 하는구나. 그리고 급여를 입력을 할 때 만약에 복사를 받았다면 기본급부터 다시 쳐주면 이런 창이 떠서 연말정산 하라는 거야. 자, 연말정산 뒤로 가서 배우면 이제 알아요. 여기에 뭐 의료비 얼마, 교육비 얼마 이런 거 다 치라는 거죠. 근데 뭐 중도에 나간 사람이 이런 걸 갖고 오겠어요? 그래서 보통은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는 거예요. 2월에 입력한 사람이 3월에 그만두면 백수로 놀 것도 아니고 4월 이후에 어디 다른 회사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다른 회사에 들어갈 때 이 서류가 필요한 거거든요. 중도 퇴사자 연말정산한 거. 근데 뭐 12달 되지도 않았는데 의료비 교육비를 어디서 모아오겠니? 아무것도 안 갖고 온단 말이야, 일반적으로. 그래서 여기를 잘 봐요, 이제. 이 사람이 2월 달에 한 달 급여를 입력을 했죠. 그래서 낸 세금이 210,960원이야. 그래서 지금 기납부한 세액이 이만큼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저기서부터 위에 계산식은 뭐 이해가 안 되셔도 되는데 대충 보면 이런 거예요. 지금 2월 달에 급여를 400 받았지. 그럼 3월 달에 지금 400 받고 나가는 거지. 그래서 두 달 동안 받은 급여가 800이야. 거기서 뭐 빼줄 거를 쭉 다 빼고 이렇게 했더니 세금이 없는 거야. 0원인 거지. 근데 너 냈잖아. 21만 원 정도. 그러니까 돌려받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래서 이걸 급여 반영을 누릅니다. 12달 다 지나지 않고 금방 나가면 이렇게 위에서 빼줄 게 많기 때문에 아무런 증빙을 입력하지 않아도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야. 산출세액 있다 하더라도. 예? 그래서 급여 반영을 이렇게 눌러요. 그러면 여기에 이만큼의 마이너스가 생기는 거야. 이런 뜻이에요. 너 2월 달에 급여를 지급할 때 210960원 냈지. 납부했단 말이야. 3월 달에 또 내는 게 아니라 내지 말고 2월, 3월 급여를 모두 합쳤더니 800쯤 되는데 쭉 계산 구조를 돌려서 계산을 했더니 0원이야. 그래서 너 이거 돌려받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돌려받고 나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이 직원한테 이 돈을 주는 거고, 왜냐하면 회사가 이렇게 내줬잖아요. 내준 거니까 자기 돈이니까 이 사람은 갈 때 이제 세무서에서 받아서 줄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회사가 이 돈을 추가로 더 주고 내보내. 그러면 이 최대리는 2월과 3월에 돈을 받았지만 세금을 낸 적은 한 번도 없는 거야. 다 돌려받았으니까. 그러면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이거 직원한테 돌려줬잖아. 나는 나라로 또 받아야지. 근데 받지 말고 너 이것들 있잖아요. 요거. 요 세 명이 내야 될 돈이 있지. 그 내야 될 돈에서 이걸 빼. 그리고 나머지만 내. 이렇게 작성을 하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래서 이제 봅시다. 닫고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를 지금 보자는 거예요. 어디로 가는지 3월 가봐요. 3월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이런 거예요. 지금 여기가 4명이 있지만 4명이 받은 금액은 1,524예요. 근데 이 세금은 3명 거야. 3명이 전부 다 낸 게 12만 9,100원이고 이 네 번째 최대리는 세금을 이 3월 달에는 낸 적이 없어요. 돌려받고 나가는 거야. 그게 여기 찍히는 거야. 그래서 중도퇴사자 연말정산하는 사람이 한 명 있구나. 근데 이 돈은 이 사람이 2월과 3월 동안에 근무하면서 받은 돈이고 이 사람의 세금을 계산했더니 마이너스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돌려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회사는 이 사람한테 돈을 돌려주고 내보내지만 세무서한테 돈을 바로 받는 게 아니라 너 낼 게 얼만데, 아, 3명 것이 12만 9천 원이고 나라한테 돌려받을 게 이만큼 있으니까 8만 1,000원을 8만 1,860원만큼은 지금 부족하죠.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이 돈이 얼마 안 되니까 돌려받을 게 아니라 이번 달에는 그냥 낼 돈이 하나도 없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봐야 돼, 이제. 그러니까 지금 왜 이걸 하냐면 이행상황 신고서 가서 이 칸을 다 설명을 해봤자 이해가 안 되니까. 보세요. 지금 환급이 생긴 거예요, 이제. 왜냐면 돌려받을 돈이 낼 돈보다 크니까 환급이 생겼어요. 근데 이거를 조정환급에서 다음 달로 넘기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번 달에 만약에 환급 신청을 해가지고 81,860원을 돌려받을 수도 있는데 보통은 금액이 적기 때문에 그러면 언제 까는 거야, 이제? 4월 달에 가서 까는 거지. 그러면 이게 여기 있는 이 금액이요. 다음 달에 보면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 거야. 그래서 전월에 못 돌려받은 게 81,860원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4월이 되면 또 129,100원만큼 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낼 건 있는데 이만큼 아직 돌려받은 거 있으니까 여기서 이거 뺀 나머지만 추가로 납부하고 이 문제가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걸 지금 자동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먼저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중도 퇴사자 연말정산하면 여기 뜨는구나. 그리고 이게 표의 내용물을 이해하셔야 돼. 그래서 아직 덜 돌려받은 금액이 81,860원이에요. 이걸 보고 이제 전월 미환급세액이라고 하는 거야. 닫아요. 저장하시고. 어떻게 되나 봐요. 4월달 되면 이제 4월달이 됐죠. 4월 25일. 이제 퇴사한 사람은 이제 안 나타나는 거야. 퇴사했는데 계속 보이면 안 되지. 전달을 불러와요. 전달을 불러오면 전달하고 똑같아. 이렇게. 그리고 내야 될 세금도 똑같고 129,100원이고. 자, 이때 이행상황 신고서는 어떻게 되냐 보자는 얘기예요. 이게 출제된 문제니까. 닫고 이행상황 신고서를 4월을 열어요. 이렇게 엔터 쭉 다 치고. 자, 보세요. 예, 이번 달에 내야 될 세금은 129,100원인데 자동으로 계산을 해주지는 않네요. 전달에 미환급 세액이 얼마 있었어요? 여기 3월달 열어보면 아까 전월 미환급 세액이 81860 있었다는 거 알 수 있죠. 그걸 여기다 치는 거야. 그러면 자, 이번 달에 내야 될 세금은 이만큼이지만 전달에 못 받은 게 이만큼 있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47,240원만 내면 끝이다. 그리고 다시 다음 달인 5월 달로 이월될 환급세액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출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행상황 신고서 작성하는데 전월에 미환급된 세액이 있습니다. 환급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 숫자를 여기다 넣어준다 라는 거를 지금 설명드리기 위해서 진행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행상황 신고서는 다 배운 거예요. 매달 급여 지급할 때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요 숫자 조심하라고 그랬죠. 미제출되는 식대 자가운전 보조금 빠지고 나온다. 그 다음에 중도 퇴사자 생기면 여기다 입력하는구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연말정산을 하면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에 나머지 3명 것이 이렇게 표시가 되도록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일용근로자는 이행상황 신고서 할 때 일용근로자든 여기다가 사람 쓰고 이렇게 하는 것만 따로 적으시면 되겠네요. 가장 기본적인 틀은 이행상황 신고 다 보신 거예요. 닫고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급여자료 입력 가서 다시 5월달 25일자 전달 그대로 다 복사합니다. 똑같겠죠. 그리고 또 이행상황 신고서 작성하면 되지. 그 다음에 6월달 25일자 전달 그대로 다 복사하는데 6월에 상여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복사해가지고 상여 자리만 쳐주면 되는 거지. 기본급에 100%의 상여가 나간다고 했으니까 300만 원을 이렇게 쳐주면 돼요. 그럼 소득세가 확 늘어나죠. 그래서 이것도 책에 제시된 숫자하고 다르면 좀 고쳐달라. 이건 똑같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 되지 않은 이상 되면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책하고 똑같아져야 되니까. 그 다음에 617810, 그 다음에 소연영 씨 상여금 300, 79610 됐죠? 자, 이게 1월부터 6월달까지 자, 이렇게 한 거예요. 1월달 급여 입력하고 이행상황 신고서 작성하는 거 무조건 자동으로 가잖아. 자, 2월달에 사람이 새로 입사를 했어요. 그러면 사원 등록하는 거지. 하고 그 다음에 2월달 급여 입력하는 거야. 그리고 이행상황 신고서 자동으로 작성이 돼요. 근데 이제 3월달에 퇴사를 하겠대. 그럼 퇴사 날짜 입력을 해. 그리고 급여 입력해줘요. 3월달 거. 그러면 입력하다가 중도 퇴사자 연말정산 창이 뜨잖아요. 그 연말정산 창에다가 뭐 내용 입력할 거 없고 그냥 급여 반영을 눌러요. 그러고 이행상황 신고서를 작성하면 이것도 자동으로 중도 퇴사자까지 자동으로 반영이 되더라. 그래서 만약에 돌려받을 게 많아가지고 미환급 세액이 생기면 이제 4월 달에는 또 급여 입력하고 이행상황 신고서 작성할 때 여기 전월 미환급 세액 자리에다가 그 금액을 넣어줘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상여 있으면 상여 나가면 되는 거고. 이게 1월 달부터 6월 달까지의 급여 자료 입력이었어요.